샬롬, 반갑습니다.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7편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. 오늘 다 같이 눈으로, 귀로, 입술로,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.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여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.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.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. 보라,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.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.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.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 하리로다. 아멘. 오늘 함께 말씀 읽고 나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이 말씀이 귀한 은혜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.